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37장 25절에서 29절을 묵상하겠습니다. 그가 또 조각목으로 분향할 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한 규빗이요 너비도 한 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두 규빗이며 그 뿔들이 제단과 연결되었으며 제단 상면과 전후 좌우면과 그 뿔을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둘렀고 그 테 아래 양쪽에 금고리 둘을 만들었으되 곧 그 양쪽에 만들어 제단을 매는 채를 꿰게 하였으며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 <clears throat> 거룩한 관유와 향품으로 정결한 향을 만들었으되 향을 만드는 법대로 하였더라. 중보자라는 말은 변호사라는 말과 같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서 사람을 위해 하나님께 변호해 주는 분이 중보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서 중보를 하려면 그는 하나님처럼 거룩하고 하나님과 마찬가지로 전지하고 전능한 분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사람을 위한 중보를 하려면 사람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알고 그것을 도울 수 있어야 합니다. 디모데전서 2장 5절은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clears throat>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서 중보할 수 있는 유일한 자격을 가지신 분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을 중보하기 위해 주 예수님은 사람이 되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3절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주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분명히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만물을 친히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만물을 창조하신 그 말씀이 육체를 가진 사람이 되셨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18절에서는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으로 태어나신 주 예수님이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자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주 예수님이 완전하신 하나님이시며 완전하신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은 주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말하는데 주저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 예수님이 사람으로서 육체를 가지고 이 세상에 사셨지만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1장 4절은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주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나타내는 분명한 증거라고 말합니다. 사람은 스스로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날 수 없습니다. 죽음을 이기는 능력, 그 힘은 오직 하나님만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2장 14절과 15절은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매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신 주 예수님께서 사람이 되신 이유는 죽음을 통해 마귀를 멸하시고 죽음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을 놓아주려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신 주 예수님께서 죽기 위해 육체를 가진 사람이 되셨고 사람들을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율법 조항으로 사람들을 죄 아래 가두어 종노릇하게 만든 마귀의 권세에서 놓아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신 주 예수님께서 사람이 되셔야 하는 이유였습니다. 주 예수님께서 사람이 되셔서 이 세상을 사셨기 때문에 사람의 연약함을 잘 알고 계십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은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있는 중보자입니다. 그러나 사람 중보자는 결코 하나님처럼 사람을 도와줄 수 없습니다. 그는 죽음을 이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있는 영원한 대제사장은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영원하신 하나님이기에 우리를 영원히 도와주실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조각목으로 만든 분향단은 바로 이러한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사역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분향단에서 사를 향을 특별히 하나님을 위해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그 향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으로서 요한계시록에서는 성도들의 기도라고 말씀하십니다.
5장 8절입니다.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우리 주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기도를 받으셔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드리십니다. 우리의 이름으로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없지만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 예수님은 우리의 중보자가 되시기에 가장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주 예수님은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를 위한 중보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히브리서 8장 1절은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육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거듭난 이후에도 죄를 짓게 됩니다. 그러므로 대제사장의 중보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죄에 대한 속죄는 십자가에서 완전히 대속되었지만 그 대속의 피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 사람들과 화목하게 하는 중보 사역은 남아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히 살아계셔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위한 중보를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갈 수 있습니다. 성소와 지성소 사이 휘장 바로 뒤에서 하나님께 늘 피어올리는 향기로운 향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를 주 예수님께서 자기 이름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이 일은 대제사장이 살아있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는 중보사역을 세상 끝날까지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기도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향기로운 향이라는 말씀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드릴 때 나를 기쁘게 하는 것으로 생각하지만 기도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며 주 예수님의 이름에 걸맞은 것이어야 합니다. 오늘 나의 기도를 자기 이름으로 하나님께 드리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 사역을 생각하며 주 예수님께 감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